아내는 폐암과 당뇨, 그리고 합병증으로 시력을 잃어가는 친정엄마를 더는 혼자 두어선 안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앞으로 길어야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마치 심장을 움켜쥐는 차가운 손 같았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는 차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결심했습니다. 마지막만큼은 어머니 곁을 지켜야 한다고 말입니다. 엄마, 저희 집에 오세요. 제가 모실게요. 눈물이 고인 목소리로 말했을 때 어머니는 처음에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얘야, 내가 얼마나 힘든데. 내가 짐이 되고 싶지 않다. 하지만 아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는 제게 짐이 아니라 힘이에요. 제발 함께 지내요. 어머니의 눈가에 번진 눈물이 결국 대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이야기를 듣자마자 차갑게 웃었습니다.
요양병원 알아봐. 돈만 내면 다 해줘. 단 며칠도 못 모셔.
그 말은 가슴을 찌르는 칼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인 말은 더 잔혹했죠.
오늘 잘 가시라고 전해드려.
아내는 분노로 몸이 떨렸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두려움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의 세월이 아내의 입을 무겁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남편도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는 공통점이 있었지만 그 기억은 아내와 달랐습니다. 아내의 기억 속 친정엄마는 늘 따뜻하고 호의적이었지만 시어머니는 날 선말과 불만으로 가득했죠. 시집온 첫날부터 시어머니는 아내를 곱게 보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 직장 그만두고 로스쿨 가야 해. 변호사가 돼야 한다. 결국 남편은 직장을 내려놓고 로스쿨에 들어갔습니다. 그 뒤로 가정의 생계와 살림은 온전히 아내의 몫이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몸이 부서져라 일했지만 시어머니는 늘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임신 소식을 전했을 때도 축복은커녕 독설이 돌아왔습니다.
얘는 큰 시험 앞두고 있는데 아기가 기운 다 빼가는 거 아니냐? 왜 이렇게 조심성 없어?
아내는 차마 대답하지 못하고 손으로 배를 감싸 쥐며 눈물만 삼켰습니다. 그때 느낀 외로움은 지금도 지워지지 않았죠. 그러다 시어머니가 집에서 넘어져 꼬리뼈를 다쳤을 때 남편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집에서 모셔야 해.
아내는 애써 설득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요양병원에서 재활받는 게 좋다고 했어요. 제가 일도 있어서. 하지만 그 말은 남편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아내는 그때부터 남편과의 거리를 뚜렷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을 때 아내는 누구보다 기뻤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는 그 순간을 보지 못한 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남편의 눈에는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죄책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혹시 자신이 끝까지 시어머니를 집에서 모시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시달렸죠. 그 후로 아내는 마음속에 커다란 돌덩이를 안고 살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실에서 의사가 건넨 말이 또다시 세상을 무너뜨렸습니다. 폐암이 재발했습니다. 남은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시한부라는 단어는 머릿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아내는 정신을 붙잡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엄마를 집에 모시고 싶어요. 제발 이번만큼은. 그러나 남편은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집 비밀번호까지 바꿔버렸습니다. 친정엄마의 발걸음을 막아버린 것이었죠. 그날 밤 아내는 혼자 부엌에 앉아 울었습니다. 아이들이 자는 방에서는 고른 숨소리가 들려왔지만 아내의 가슴 속에서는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무력할까? 왜 이렇게 지켜내지 못할까? 절망이 밀려왔습니다. 결국 이혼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대답은 더 잔혹했습니다.
내가 왜 이혼을 해? 나가려면 몸만 나가. 애들은 볼 생각도 하지 마.
아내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는 가정을 지키려는 사람인가, 아니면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 가족을 가둔 사람인가? 더는 알 수 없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가장 두려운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친정엄마는 홀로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마지막 순간조차 곁에 있어주지 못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아내는 무너졌습니다. 자신을 원망했고 끝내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 심정 알겠냐? 너도 똑같은 상황을 겪어봐야 한다고 생각했어.
아내는 그 순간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사랑이라 믿었던 사람이 사실은 자신의 고통을 시험하기 위해 가장 소중한 일을 잃게 만든 것일까. 깊은 배신감과 슬픔, 분노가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그제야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 결혼은 끝내야 한다는 것을. 단순히 원망 때문이 아니라 아이들과 자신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어찌 보면 한 가정의 파탄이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지 못한 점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 하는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각각 남편의 입장, 부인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